사랑하는 초곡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요 예약 필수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도미키온이라는 말씀입니다. 도미키온. 네, 물론 우리말은 아니죠. 이 도미키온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이라는 이제 말씀이 있는데요. 이 확실하다라는 말의 표현이 바로 원어로 도미키온이라는 말입니다. 도미키온. 저는 우리 개인적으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초곡교회 성도님들의 믿음이 정금보다 귀한 믿음이 되기를 원하는데요. 이 정금보다 귀한 믿음, 예수님 오시는 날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얻기 위해서 필요한 믿음에는요, 이 도미키온의 과정, 확실한 믿음의 과정, 연단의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어, 베드로전서에 이런 말이 있었다는 것은 당시 이 베드로전서를 읽고 있는 성도들의 그 삶이, 그 믿음의 삶이 결코 쉽지는 않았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왜 그들의 삶이 쉽지 않았냐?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요, 그 당시 믿음의 생활을 하는 분들, 예수를 믿는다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은요, 어, 네로 황제의 박해를 받고 있는 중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변에서 누군가에게 어, 교회 다닌다고 좀 때로는 이렇게 안 좋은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마음이 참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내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 그들에게 불편함을 주는 것도 아닌데 괜히 교회에 다닌다고 뭐 욕먹는 경우도 있어요. 뭐 가족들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우리가 친한 사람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는데, 그렇게 좋지 않은 이야기만 들어도 마음이 참 불편할 수 있는데, 네로 황제의 박, 박해를 받고 있다? 로마 황제의 핍박을 받고 있다? 이것은 어마어마한 시련과 괴로움이 그들의 삶 속에 있다는 것을 이제 이야기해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연단의 과정을 이겨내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요? 베드로전서에 쓰여 있는 그 성도들의 삶이 그런 삶을 이겨내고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성도들에게 너희 믿음이 확실하다. 너희 믿음은 이미 그런 연단의 과정을 어, 겪고 있고 이겨냈기 때문에 충분히 어, 인정할 수 있고 증명되었다라고 이제 도미키온이라는 말을 그들의 믿음의 삶에 빗대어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요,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정금보다 귀한 믿음, 예수님 오시는 날 칭찬받고 뭔가 존귀와 영광을 얻을 수 있는 그 믿음은요, 그냥 얻어지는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뭔가 정금보다 귀한 믿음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믿음이 뭔가 좀 더 확실해지기를 원한다면은요, 소망한다면, 그런 믿음이 되기를 바란다면은요, 이런 도미키온의 과정, 연단의 과정을, 과정을 겪어야 하고 또 그런 과정을 이겨내야 우리의 믿음이 확실해질 수 있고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정금보다 귀한 믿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연단의 과정이 어떤 과정이 있을까? 근데 우리가 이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기 전에 한 가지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끔씩 이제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좀 이게, 이게 오해하는 부분이 뭐냐면은요, 우리가 그 살면서 겪는 그냥 일반적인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예를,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일들이 잘 안 풀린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어떤 병에 걸렸다든지. 여러분, 우리가 꼭, 어, 믿는 사람이 아니어도 만날 수 있는 인생의 괴로움과 어려움들, 그런 일들을 어, 우리도 얼마든지 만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어도 그런 괴로움을, 세상의 괴로움을 만날 수 있고, 예수님을 안 믿어도 그런 인생의 괴로움은 누구나 겪을 수 있, 있다는 것입니다. 그 무슨 말이냐? 예수님을 믿어도 병에 걸릴 수 있고 예수님을 안 믿어도 병에 걸릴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요, 믿음과 상관없이 우리 삶에 주어지는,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괴로움들을 우리가 어떤 연단의 과정으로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믿음과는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믿음의 연단은 무엇이냐? 이것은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과 상당, 상당한 연관성이 있고 그 연관성 때문에, 내가 예수님 때문에 겪는 어려움, 내가 예수님 때문에 겪는 그런 인생의 괴로움, 인생의 힘든 어려움, 그런 것들이 있어야 그것이 이제 믿음으로 연단받고 있다라고 이제 말할 수 있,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과연 믿음의 연단은 뭘까요? 예수님과 상당한 연관성이 이제 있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 이런 것이죠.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고 사랑해야 되는 어, 그런 예수님 말씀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내 성질 같으면 뭐 그 사람을 안 보고 말거나 아니면은 콱 들이받고 싶은 그런 사람이 이제 우리 주변에 있을 수 있잖아요. 생각만 해도 답답해지는 그런 사람들, 그런 인간관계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그냥 뭐 안 보고 말거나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놓고 생각해 보면 그 사람들도 충분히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때로는 이해하고 때로는 섬겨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이런 상황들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을 때요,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그 사람을 용서하고 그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는 거라면 이것이 우리에게 이제 연단의 과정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믿음의 연단이라는 과정은요, 반드시 예수님의 말씀이나 예수님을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겪는 과정, 이 과정이 전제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정말 이 원수 같은 사람들을 만났는데 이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쉬우냐? 쉽지 않죠. 어렵습니다. 마치 막 뜨거운 물에 우리가 어떤 그런 이 냄비에 뜨거운 어떤 그런 불에 우리의 몸을 대었을 때 우리 몸이 고통스럽잖아요. 마치 그런 것처럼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일이 우리 마음에 또 우리 생각에 충분히 괴로움으로 다가올 수 있어요. 포기해버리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런 괴로움을 견디는 것은, 그런 마음의 괴로움, 우리의 어떤 삶의 괴로움을 견디는 이유는 다 예수님 말씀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요. 우리가 예수님 말씀을 믿, 믿기 때문에 그런 괴로움을 우리가 충분히 겪어내는 이 연단의 과정을 우리가 겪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말씀을 믿음으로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우리가 연단의 과정이라고 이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결국에는 이 연단이라는 과정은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을 사랑함으로써 그 말씀 안에 나를 계속해서 내려놓는 과정, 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과정, 그런 과정을 우리가 연단의 과정이다라고 이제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왜 우리는 그래야만 하는가? 왜 연단해야만 하는가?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나를 연단시켜 간다라는 말은요, 다, 다시 말해서 내가 예수님을 더 연단된 만큼 더 예수님을 사랑한다라는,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우리의 삶의 한 방법이기도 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은요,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시킬 필요가 없어요. 내 성질대로 하면 되죠. 성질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워하고 싶으면 미워하고 저주하고 싶으면 저주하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요, 예수님 말씀을 따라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 말씀 안에서 누군가를 용서하고 사랑하려고 애쓰고 힘쓰는 것입니다. 이 과정이 바로 연단하는 과정, 도미키온의 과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증명할 수 있고 또 인정받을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믿음이 될 때에 그 믿음이 과연 그 믿음이 이제 뭐보다 귀하다? 정금보다 귀하다라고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실 것이다. 그렇게 베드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주님을 사랑하기 위해, 위해서 믿음으로 어떤 연단의 과정을 겪고 계신가요? 때로는 여러분들이 지금 믿음 안에서 하는 그 일이 스스로 아, 내가 지금 말씀 안에서 연단해 가고 있어, 연단되어져 가고 있어라는 그런 생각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들의 믿음은요, 정금보다 더 귀한 믿음으로 되어져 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 나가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걸어가는 그 길, 그 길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 되는 것이고, 그 길을 가는 믿음이 바로 정금보다 귀한 믿음이 된다는 사실을 믿고 남은 우리의 삶도 또 남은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더욱더 그런 그 믿음의 길을 잘 걸어 나가시는 저와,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